자, 부교재 특강입니다. 심플 자이 스토리 지금 40페이지부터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앞쪽에 내가 이항정리 영상을 올렸는데 그거는 요번에 새로 녹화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5월 달에 녹화를 했던 거거든요. 5월 달에 녹화했던 것 중에서 우리 시험 범위 들어가는 부분만 잘라서 다시 올렸으니까 지금 뭐 필요한 것만 골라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부교재 특강 같은 경우에도 쉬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넘어갈게요. 약간 어려울 만한 문제 위주로 풀 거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풀어줬다라고 해서 그게 시험 문제에 나온다, 아니면 안 풀어준 문제에서 시험 문제 안 나온다, 이런 거 아니니까 부교재 있는 거 한번 풀어보기를 바랄게요. 자, 근원사건의 개수라고 했습니다. 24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2의 배수 또는 3의 배수가 나오는 근원사건의 개수. 이 문제 푸는 거는 근원사건의 개수라는 이 용어를 한번 설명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죠. 자, 사건이라고 하는 거는 만약에 주사위를 던진다라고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거 1, 2, 3, 4, 5, 6 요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걸 전부 다 모아놓은 거, 요거를 표본 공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하나하나를 각각의 근원 사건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여기서 요구하는 건 뭐냐? 자, A라고 하는 사건이 2의 배수 또는 3의 배수라고 했죠. 자, 그러면 2, 4, 6 나오는데 3의 배수도 있으니까 2, 3, 4, 6 요렇게 되겠네요. 우리가 집합으로 따졌을 때는 얘는 원소의 개수가 4개인 집합 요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요거는 집합 기호를 똑같이 쓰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지금 확률에서 사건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원소의 개수가 아니라 근원 사건의 개수 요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건 집합 단원이 아니라 확률 단원이다라고 하는 거를 기억을 해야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해가 쉽게 하기 위해서는 원소의 개수라고 바꿔서 이해를 해도 문제 푸는 데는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 그래서 얼마? 4번이요. 자, 그러면 근원사건의 개수 의미 알았으니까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있는 거 26번 또 하나 해봅시다. 서로 다른 3개 던지는데 적어도라고 하는 게 나왔습니다. 동전 3개 던진다. 앞면, 뒷면, 앞면, 뒷면, 앞면, 뒷면. 동전 3개가 있어요. 근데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전부 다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8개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앞면이, 적어도 하나의 앞면이 나온다. 모두 뒷면 나오는 하나의 경우를 빼면 되죠. 그래서 8 빼기 1 하니까 얼마요? 7. 확률 물어본 게 아니라 근원사건의 개수 물어봤죠. 그럼 우리는 지금 확률을 다 배웠으니까, 자, 그럼 적어도 하나의 동전에서 앞면이 나올 확률은 얼마가 된다? 1에서 뺍시다. 얼마? 전체 경우의 수 분의 해당하는 경우의 수. 전체는 동전 2개 던졌으니, 3개 던졌으니까 8개. 그리고 전부 다 뒷면이 나오는 건 하나니까.
그렇죠. 8분의 7이 아니죠. 8분의 1이죠. 그래서 답이 8분의 7 이렇게 된다는 거. 자, 비슷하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홀수눈이 나온 사건을 A라고 합시다. 자, 그럼 A는 여기 밑에다 쓸게요. A는 1, 3, 5가 되겠네요. 그리고 B는 3의 배수의 눈, 3, 6이 되겠네요. 그 C는 제곱수의 눈이 나오는 거, 1도 제곱이죠? 4 제곱이죠. 자, 그리고 서로 배반인 거, 배반 사건 나오면 일단은 무조건 쓰자고요. A 곱사건 B는 0 사건이 된다. 이게 배반이요. 요렇게 쓰거나 아니면 P, A 곱 B는 얼마? 0. 요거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쓰고 시작합시다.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이거 쓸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니까. 자, 그럼 겹치는 게 있느냐 없느냐. AB는 일단 안 되네요. AB는 3 겹치죠. 그리고 AC도 안 되네요. AC도 1이 겹치죠. 자, 그럼 BC는 안 겹치네요. 니은이요. 여기서 강조하는 거는 배반 사건 나오면 일단 씁시다. 네. 자, 그리고 쭉 넘어가서 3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분집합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부분집합을 택했어요. 근데 원소 A가 포함되어 있을 확률은, 자, 부분집합이 전부 다 우리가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거 얼마? 2의 세제곱. 부분집합 중에서 하나를 고른다고 했으니까 부분집합의 개수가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네요. 자, 근데 A가 포함되어 있는 거. 자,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거, 집합 배웠던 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A, B, C 중에서 A를 반드시 포함한다. 그럼 경우에 어떤 경우야? 포함하는 경우밖에 없죠. B는 OX 포함하거나 안 하거나, C는 OX. 그래서 부분집합을 만들 때 A는 반드시 포함한다 한 가지 경우의 수, B를 반드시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거나 두 가지 경우의 수, C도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거나 두 가지 경우의 수. 그래서 2의 제곱 나왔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어떤 한 원소를 반드시 포함한다, 포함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2의 원소의 개수가 n개였을 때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제곱이었는데 뭐 포함하는 것만큼 이렇게 뺐었던 거 기억나죠? 요거 2학년, 1학년 때 했던 거 설명하면 하느라 좀 필기는 지저분하게 됐는데 기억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결론 2의 제곱이야. A를 포함하는 거니까. 자, 여기 있는 거 뭐 좀 편하게 생각하면 돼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동전 앞면 나올 확률 얼만데 2분의 1, 주사위 홀수 나올 확률 얼만데 2분의 1, 이래서 곱하기 해서 4분의 1 나왔다. 요렇게 풀어도 돼요? 돼요. 물론 요 방식은 우리가 뒤쪽에서 배울 겁니다.
자, 동전이 앞면 나온 경우의 수 한 가지, 그리고 주사위 던졌을 때 홀수 나온 경우에 세 가지. 자, 그럼 우리는 지금 동전이 앞면 나오고 동전이 홀수가 나온 경우는 총 세 가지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동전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 주사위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여섯 가지. 그래서 1 곱하기 3 했더니 4분의 1. 요 방식이 우리가 아는 방식이죠. 요 뒤에는 2학기 때 배울 겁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는. 자, 여기 또 32번도 패스할게요. 자, 33번 요거는 문제는 쉬워요. 근데 이제 뭐 요런 문제가 응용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응용이 되냐면, 사람이 3명 있다고 합시다. A, B, C 사람이 3명 있는데 극장이 6개가 있어요. A, B, C, D, E, E, F. 극장이 6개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 세로로 써야 되는데 <laughs> 가로 썼네요. 자, 그럼 사람이 요 세 사람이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하는데, 요 세로로, 요것도 세로로 썼다고 합시다. 영화를 보려고 하는데 서로 다른 영화관에, 모두 다른 영화관에 갈 확률은 요렇게 물어본다고 하면은 똑같은 문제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응용되는 게 뭐 말로 장난치는 경우가 좀 있으니까 상황을 알아둡시다. 자, 그러면 일단은 A가 처음에 있는 주사위가 나올 수 있는 거 6가지, B가 주사위 나올 수 있는 거 6가지, C가 나올 수 있는 거 6가지, 전체 경우의 수. 자, 그리고 달라야 되니까 A는 마음대로 고르면 돼요. B는 A가 간 거 빼고 골라야죠. 5개. C는 AB가 간 거 빼고 골라야죠. 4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9분의 5가 나오겠네요. 교과서에서도 뭐 영화관 고르는 거 요런 것도 있었고, 네, 뭐 이런 식으로 뭐 교과서에서 나왔던 거는 뭐 5월 달에 태어난 애들이 생일이 다른 확률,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었죠. 기억이 나면 좋겠네요. 자, <clears throat> 그리고 AB 이웃하는 거는 자주 했으니까. 자, 35번 이거 봅시다. 자, 체육대회에서 계주 경기에 참가한 선수 남학생 3명과 여학생 2명이 뽑혔습니다. 자, 주자의 순서를 임의로 정할 때 첫 번째 주자 남학생, 첫 번째 주자 마지막 주자 남학생의 확률을 구하시오. 요거 이제 만약에 2학년 이제 뭐라고 수능특강 봤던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자, 남학생 3명을 네모로 할게요. 네모, 네모, 네모. 그리고 여학생 2명 동그라미 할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서로 다 다른 거죠. 사람이니까. 자, 그럼 마지막에 남자 2명이 와야 됩니다. 자, 여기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을 구하는 경우에는 3명 중에 1명 집어넣자. 3. 여기는요, 나머지 2명 남았네. 남자.
집어넣는 방법은 두 가지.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요 안에 몇 명이 남았어요? 3명이 남았죠. 3명 그냥 배열하면 되죠. 요 안에서는 남자 여자 구별할 거 없잖아요. 그냥 서로 다른 사람 3명 나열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경우의 수가 나오겠네요. 근데 문제는 확률 구하라고 했잖아요. 확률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가 된다? 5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은 뭐 10분의 3 나오겠네요. 10분의 3. 자, 그리고 36번입니다. 요 3.5.6은 3번, 5번, 6번이었다는 소리죠. 자, 1부터 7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7장의 카드를 일렬로 나열했습니다. 홀수가 적힌 카드끼리 이웃하지 않는 확률은, 요거 좀 문제 좀 길게 풀게요. 네, 이 문제랑 짝수가 있을 때랑 또 내용이 또 달라지거든요. 홀수가 적힌 카드끼리 이웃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자, 여기 있는 거 짝수 4개, 네모칸을 짝수라고 할게요. 요거 짝수, 동그라미 네모칸이 3개죠. 짝수가 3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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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리고 동그라미 4개, 홀이죠. 홀수가 이웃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여기 있는 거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된다? 짝수가 들어가는 수밖에는 없죠. 짝수를 다른 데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홀짝, 홀짝 요렇게 놓는, 이제 홀수 짝수만 이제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놓는 방법 밖에는 없다라는 소리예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자, 그랬을 때, 자, 여기 있는 거 좀 고민 한번 해봅시다. 홀수는 홀수끼리 순서 정하면 되는 거고, 짝수는 짝수끼리 순서 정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홀수 순서 정하는 거 얼마? 4개끼리 순서 정해야 되니까 4팩. 짝수끼리 순서 정하는 거 얼마? 3팩. 전체는 7팩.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되겠네요. 그래서 35분의 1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내가 수업할 때 이 문제를 어떻게 바꿔서 또 설명을 했었냐면은, 요게 1번이었었고요. 요 문제는 간단해요. 근데 이 문제에다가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풀어보라고 했던 게 요렇게 바꿨습니다. 여기 7이 아니라 여기 7을 지우고 8까지 적혀있는 8장. 근데 홀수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해라. 요렇게 문제를 줬어요. 그리고 나서 풀어보라고 했었죠. 그리고 이 문제가 응용되면 어떻게 나오냐? 자, 8명이 있는데 남자 4명, 여자 4명이 있더라. 그리고 여자끼리 이웃하지 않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요런 식으로도 이제 말 바꿔서 나올 수 있으니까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홀수가 4개 있어요. 여기, 짝수라고 합시다. 아까 네모도 짝수라고 했으니까. 짝수. 그리고 동그라미는 어떻게 된다?
홀수가 되겠네요. 자, 홀수 적힌 거 카드끼리 이웃하지 않는 방법. 이렇게 하는데 뭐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자, 일단은 짝수가 미리 자리를 잡았다라고 합시다. 첫 번째 방법이에요. 짝수가 미리 자리를 잡았어요. 자, 그러면 홀수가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짝수 끝에 있거나 아니면은 짝수 사이에 있거나 밖에 없는 거죠. 결국에는 홀수가 들어갈 수 있는 건 5자리 뿐입니다. 근데 이 5자리 중에서 몇 개에 들어가? 여기가 1번 자리, 2번 자리, 3번 자리, 4번 자리, 5번 자리. 여기에서 몇 개 들어가야 돼요? 홀수는 4개 있으니까. 여기는 네, 이거는 기역으로 바꿔놓고. 네, 왜 이렇게 됐을까? 네, 좀 뭔가 꼬였네요. 네, 짝수 4개, 그리고 4번 자리, 5번 자리. 자, 그럼 홀수는 이 5개 중에서 4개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5개 중에서 4개를 골라서, 홀수는 서로 다른 홀수잖아요. 그래서 차례대로, 자, 1 어디 들어갈래? 5개 중에 1개 골라. 3 어디 들어갈래? 남은 4개 중에 1개 골라. 5 어디 들어갈래? 남은 3개 중에 1개 골라. 7 어디 들어갈래? 남은 2개 중에 1개 골라. 요렇게 하다 보면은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요렇게 해서 5P4가 나오겠네요. 그리고 홀수 자리 정해졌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짝수 자리는요, 곱하기 4팩이 되겠죠. 짝수는 4개 그냥 순서 정하기만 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하자? 전체는 얼마? 8팩분의 5P4 곱하기 4팩 요렇게 계산되는 게 첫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은요, 하나씩 방법을 세는 거예요. 자, 우리가 홀수를 여기 있는데, 홀수가 여기 있어요. 근데 홀수가 있는데 짝수가 한 곳에 두 개 들어가는 거 되는가? 돼요. 만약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시다. 두 개 들어갔죠? 그럼 나머지 한 개 들어가야죠. 그럼 세 개 들어가는 건 되는가? 세 개는 안 돼요. 왜? 여기 있는 거 사이에 세 개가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남아있는 짝수는 한 개니까 여기 하나밖에 못 들어가죠. 홀수 두 개가 반드시 이웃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짝수는 한 개씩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한 개씩 들어가던가 아니면 한 칸에만 두 개 들어가던가 아니면 안 들어가던가. 아니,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 한 칸씩. 자, 그러면 요 니은 방법이라고. 자, 1번 케이스. 자, 홀수 있고 짝수 있고 홀수 있고 짝수 있고 홀수 있고 짝수 있고 홀수 있고 짝수 있고 요런 방법. 자, 두 번째. 여기 끝에가 짝수가 아니라 짝수 있고 홀수 있고 짝수 있고 홀수 있고 짝수 있고 홀수 있고 짝수 있고 홀수 있고. 자, 세 번째요. 홀수가 있고 짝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자, 네 번째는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 그리고 한 개. 다섯 번째는 한 개, 홀수 사이에 짝수 한 개, 그리고 마지막에 두 개. 자, 여기는 다 하나씩, 한 개씩 들어가는 경우, 한 개씩, 한 개씩. 근데 여기는 여기서 두 개 들어가는 경우, 사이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건 사이에 들어가는 거니까 자리가 한 개, 두 개, 세 개밖에 없죠. 그래서 세 종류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총 몇 종류 나왔다? 다섯 종류. 자, 결국에는 여기서 우리가 하려면은 전체 8팩인데 전체 경우의 수는, 자, 1번도 마찬가지, 1번도 4팩 곱하기 4팩이에요. 홀수 순서, 짝수 순서만 정해주면 되니까. 2번도 4팩 곱하기 4팩이에요. 3번, 4번, 5번 마찬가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몇 개 있더라? 5개 있더라. 그래서 어떻게? 계산하면 되죠. 네. 그래서 계산하면은 기역이랑 똑같은 방식이 될 겁니다. <coughs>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페이지에서 이야기할 만한 게 AB가 이웃하게 앉을 확률은 뭐 요것도 했을 거고, 여학생끼리 이웃, 남학생은 남학생끼리, 여학생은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는, 요거 해석 잘해야 돼요. 자, 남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여자 이러면 안 됩니다. 요거는 남자 셋, 여자 셋 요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문제 자체는 좀 쉬워요. 네. 이웃한다라는 게 이제 말을 좀 조심히 해야 되는 거고, 39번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문제거든요. 좀 자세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요 세 가지 항목을 체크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 자, 첫 번째, 클로버의 잎은 합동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있는 걸 돌렸을 때 겹쳐진다라는 소리거든요. 자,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네잎 클로버를 그리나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빨갛게 해가지고 원을 4등분을 하나 같은 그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은 원순열을 적용하라는 이야기죠. 자, 두 번째, 여기는 빨강, 파랑, 노랑, 초록 중 한 색깔이 칠해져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색을 이용할 수 있느냐? 네 가지 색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빨강, 파랑, 노랑, 초록을 한 번씩만 칠할 수 있다라는 조건은 없어요. 네 가지 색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했지만 두 가지 색을 이용해도 되고 세 가지 색을 이용해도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웃하는 잎은 서로 다른 색이다. 자, 그리고 두 가지 색을 이용하려고 할 때 뭐 빨강, 여기를 빨강, 빨강, 여기 파랑, 파랑 이런 식으로 색칠할 수 없다는 이야기죠. 어디서 많이 봤던 문제일 거예요. 앞쪽에서 똑같은 문제가 한번 나왔었거든요.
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거는 네 가지 색으로 이루어진 잎을 찾으면 네 가지 색을 모두 이용했을 때 그걸 찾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첫 번째는 색을 두 가지 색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세 가지 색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가지 색은 이용할 수 없죠. 왜냐하면 이웃하는 색은 서로 달라야 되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네 가지 색을 네 가지, 네 가지 싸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 네, 네 가지 색을 모두 이용하는 경우죠. 자, 그럼 우리가 결론적으로 구하려고 하는 거는 2번 더하기 3번 더하기 4번, 이게 모든 경우의 수죠. 여기가 색칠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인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3번이죠. 네, 뭐 이상하게 했네요. 네, 밤이 늦어서 그런지. 예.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 3번 케이스 중에서 3번 네 가지 색을 이용하는 경우. 자, 그러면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원순열이랑 똑같다고 했어요. 여기에 만약에 한 가지 색을 칠하면 반대쪽에 똑같은 색을 칠해야 되죠. 남아있는 건 같은 색이겠죠. 그럼 이거는 돌렸을 때 결국엔 이렇게 되는 거나 같다라는 소리죠. 돌려서 겹쳐진다라고 했으니까. 자, 결론적으로는 우린 두 가지 색칠을 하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 색을 고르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는데 색칠하는 것만 따졌을 땐 요런 한 가지 밖에 없죠. 자, 그럼 일단 두 가지를 고릅시다. 4C2 색칠하는 두 가지를 색을 고른 다음에 칠하는 방법은 여기는 한 가지 방법밖에는 못 칠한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총 6가지 방법이요. 자, 세 가지 색칠을 한다. 그러면 한 가지 색은 반드시 두 개로 칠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남은 거 기역이라고 합시다. 남은 거 니은이라고 합시다. 두 가지 색을 칠하는 방법. 자, 그런데 이렇게 색칠을 했지만, 자, 요렇게 색칠을 했는데 이거는 기역, 니은 요렇게 하는 거랑 겹쳐지죠. 자, 그리고 요렇게 색칠을 했지만 여기에 빗금치고 여기에 기역, 니은 돌렸을 때 여기 있는 걸 살짝 돌린다고 생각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거 같은 거 보이죠? 그리고 얘도 반대로 더 돌렸을 때 기역, 니은이랑 똑같아지죠. 자, 그러면 이거 말고 우리가 색칠하는 방법이 있나요? 한 가지 색을 두 번 칠하고 나머지 빈칸 채우는 방법이 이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세 가지 색칠하는 방법도 여기 있는 한 가지뿐입니다. 다 똑같은 방법이에요. 자, 그럼 세 가지 색칠을 합시다. 자, 그럼 일단 네 개 중에서 한 개를 반드시 골라야 돼요. 이거는 두 번 칠하는 거예요.
두 번 칠하는 색을 고르는 방법은 네 가지 중에서 하나 고르는 방법밖에 없죠. 자, 그리고 나머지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릅시다. 이거는 한 번 색칠하는 거예요. 그리고 곱하기 전부 다 이런 방법, 이렇게 칠하는 방법은 색만 골랐으면 전부 다 똑같은 거니까 한 가지 방법밖에 없더라. 자, 그래서 여기는 총 12가지 방법이죠. 자, 여기는 쉬워요. 왜? 네 가지 칸, 네 칸을 네 가지 색을 이용해서 한다. 단 돌렸을 때 겹쳐진다. 원순열이죠. 그럼 어떻게 한다? 4-1 factorial. 네 가지 색이니까요. 얼마? 3팩은 6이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6 더하기 12 더하기 6분의 6 그래서 24분의 6이니까 4분의 1 나오겠네요. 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여기 있는 거 세 가지 색칠을 하는 방법이, 만약에 세 가지 색을 칠했어요. 자, 빨강, 빨강 요걸 두 번 칠한다. 그리고 파랑 요걸 한 번 칠한다. 그리고 노랑 요걸 한 번 칠한다. 여기 있는 방법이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라고 하는 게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 전부 다 똑같을 거예요. 자, 그리고 넘어갑시다. 앞쪽에 있는 거는 네, 뭐 모두 다른 메뉴도 아니고 같은 메뉴니까 전부 다 A 고르는 방법, B 고르는 방법, C 고르는 방법인데 전부 다 A를 고르거나 전부 다 B를 고르거나 전부 다 C를 고르거나 세 가지밖에 없네요. 간단하게 나오는 문제고요. 자, 요것도 넘어갈게요. 자, 상수함수인 거, 요거는 상수함수라는 단어를 몰라서 틀리죠. 네, 우리가 칠하는 건 옛날에 배웠던 거. <laughs> 자, 1, 2, 3, 4가 있습니다. 여기가 1, 2가 있습니다. 자, 그럼 모든 함수의 경우의 수는 2의 몇 제곱이요? 4제곱이요. 1에서 1, 2 고를 수 있다, 2개 고를 수 있다. 이런 게 4개 있으니까 분해. 상수함수는 모든 같은 값을 가지는 함수가 상수함수죠. 전부 다 1로 가거나 전부 다 2로 가거나 두 가지밖에는 없습니다. 전부 다 하나로 가는 거, 하나의 값을 가지는 거, 모든 함수의 값이. 네, 강의 듣다가 종소리 났다고 이제 <laughs> 쉬는 시간이라고 하면 안 돼요. 이거 수업 시간 들어가는 중입니다. 자, 자습 시간 들어가는 중이에요. 자, 그래서 예, 넘어가고요. 자, 43번입니다. 6개 숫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숫자 2개가 숫자 2가 모두 이웃한다. 자, 우리가 여기서 신경 써야 되는 건 모두라는 단어를 신경을 좀 써야 돼요. 자, 모두라고 하는 건 3개가 전부 다 이웃해야 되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전체는 6개를 나열하는데 6개 나열하고 끝이 아니죠. 같은 게 있으니까 3팩 곱하기 2팩이 돼야죠. 여기서 3이라고 하는 거는 3팩이라고 하는 건 2의 개수.
그리고 여기 2팩은 3의 개수가 되겠죠. 자, 그렇게 되는데 우리가 두 개를 모두 이웃한다. 그럼 얘를 한 덩어리로 보면은 결국에는 1, 1, 2, 3, 3을 나열하는 경우와 수와 똑같으니까 4팩 나누기 2팩입니다. 선생님, 요 뒤에 보통은 이웃한다라고 했으면 곱하기 3팩 3개가 이웃했으니까 이렇게 써줬잖아요 라고 하는데 얘는 지금 필요가 없어요. 왜냐? 2를 순서를 바꿔서 나열해봤자 어떻게든 2, 2, 2 밖에 안, 한 가지 방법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곱하기 순서 정해준다고 요 뒤에서 곱하기 3팩 해주면은 틀리니까 네, 그러지 마시고요. 요거는 하면 안 되는 일입니다. 자, 마찬가지인 거죠. 여기 뭐 똑같이 6개 배열하는데 6팩, 근데 같은 게 3팩, 3팩 있고요. 근데 흰 공 3개가 이웃한다. 자, 여기 있는 거 한 덩어리. 그러면 하얀 거, 까만 거, 까만 거, 까만 거 3개 나열하는 경우의 수와 똑같으니까 4팩 나누기 3팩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넘어갈게요. 45번. 자, 그리고 흰 바둑돌 2개, 검은 바둑돌 4개가 있습니다. 흰 바둑돌 동시에 꺼내는데 가장 기본 문제죠. 6개 중에 몇 개 꺼낸다? 2개 꺼낸다. 근데 2개 모두 흰 바둑돌 2개 중에서 2개 꺼내는 경우의 수. 밑에 있는 것도 할만하고요. 자, 두 숫자의 48번. 자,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10장의 카드가 있어요. 2장 선택했는데 2장의 카드가 적혀있는 합이 홀수다. 자, 요 홀수라고 하는 거는 홀수 플러스 짝수가 되는 경우에만 홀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린 10개 중에서 2개를 뽑아야 돼요. 근데 얘를 2장을 뽑는다라고 했을 때 차례대로가 아니라 그냥 임의로 2장 선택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순서 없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홀수 중에서 하나 고르고 그리고 짝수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49번이요. 자, n개의 당첨제비를 포함하여 10개의 제비가 있습니다. 근데 2개를 동시에 뽑았어요. 자, 그럼 2개가 모두 당첨제비일 확률. n개가 있는데 10개 중에서 2개를 뽑았어요. 그런데 2개 뽑았는데 n개 중에서 2개를 뽑았죠. 모두 다 당첨제비인 게 n개 중에서 2개 뽑는 거죠. 당첨제비가 n개 있으니까. 근데 이게 얼마요? 15분의 2. 식은 쉬워요. 그 다음에 정리하는 게 조금 고생을 하겠죠. 자, 여기는 n 곱하기 n-1 나누기 2 곱하기 1이고요. 여기는 10 곱하기 9, 2 곱하기 1이겠고요. 그럼 여기 있는 거 사라지겠네요. 여기 정리하니까 90분의 n 곱하기 n-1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리고 요 결과가 뭐랑 똑같더라? 15분의 2랑 똑같네요. 이거를 계산하기 쉽게 90분의 12 이렇게 합시다. 6분의 6 곱하면 90분의 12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는 90 없애줄 수 있으니까 결론 n, n-1은 12. 요거 인수분해 해도 되는데 요런 문제 풀 때 조금 간단하게 푸는 거, 어차피 n은 자연수라고 하는 게 보장이 돼 있으니까 얘는 연속한 두 자연수의 곱이죠. 그러면 우린 4 곱하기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n은 얼마가 나온다? 4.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